2021년 1월 14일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5장 27절에서 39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두 가지 내용을 다루고 있는데요. 첫 번째 내용은 세리 레위를 예수님이 제자로 부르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를 제자로 부를 뿐 아니라 그와 함께 식사를 합니다. 식사하는 예수님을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보고 어찌 그가 세리와 식사를 하느냐고 비방을 합니다. 당시 세리는 가장 악한 사람으로 인식되었습니다. 그 악한 사람과 예수님이 어찌 어울릴 수 있느냐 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에 대해서 예수님이 오신 것은 죄인을 위해서 오셨다 하는 것을 강조하십니다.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건강한 사람에게는 의사가 필요 없지만 건강하지 못한 환자에게 의사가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금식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요한의 제자처럼 금식하지 않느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예수님은 금식이 필요 없는 것이 아니라 혼인잔치 때에는 신랑과 함께 있을 때 금식하는 것은 그렇다. 하지만 신랑을 빼앗길 때 그때 금식하는 것이 의미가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시는 일에 비방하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모습 속에는 그들은 나타난 부분적인 현상을 가지고 문제를 제기합니다. 사실 우리가 상황 속에 문제를 제기할 수는 있지만 그러나 그 문제 제기가 옳지 않을 수 있는 것은 전체 속에서 그 부분이 말하고 있는 것을 파악하지 못하면 그 부분적인 것은 옳다 할지라도 전체 문맥에서 틀릴 수 있는 것이죠. 금식 자체가 나쁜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릇된 것과 어느 정도 선을 긋는 것은 필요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오셔서 하시는 일은 죄인을 구원하라 오시는 일이고, 그리고 예수님은 지금도 복음을 새롭게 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예수님이 전개하는 사역의 의미를 알지 못하니까 그들은 자꾸만 헛것을 잡는 것입니다. 마치 헌 부대가 있으면 새 가죽을 붙인들 그 가죽이 오래 갈 수 없는 거죠. 하지만 새 부대에 새 술을 넣는 것이 중요하다는 말씀을 통해서 정말 그들이 알아야 될 것은 하나를 알고 둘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열을 알고 하나를 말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우리가 늘 신앙생활을 하면서 작은 범주 아래서 큰 것에 대한 오류를 범하고 있는가 하는 것을 늘 생각해야 됩니다. 전체 문맥 속에서 내가 일어나는 상황들이 어떻게 연계되고 연결되어 있는가, 이것을 잘 생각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을 균형적으로 이끌어 가는 것입니다.